여기.
아, 꽂아줘? 응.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 오늘 촬영입니다. 오늘은 도현이랑 아빠랑 온천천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온천천.
온천천입니다. 부산에서 벚꽃이 제일 예쁜 곳이죠. 도현 어때? 저거 봐봐, 멀리 봐봐.
벚꽃 좀 보세요.
벚꽃 좀 보세요. 이야, 이 수령이 엄청납니다. 이게 엄청나게 오래된 나무예요. 도현아, 도현이 너보다 더 큰 나무다. 봐. 너 몸통보다 훨씬 커. 어때?
오래된 나무라고?
오래된 나무지요? 거제도 놀러 가기 전에 엄마가 치과에 들러서, 와, 너무 예쁘다. 근데 치과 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온천천 카페 거리에 나왔습니다. 자, 김도윤 기자 설명해 주시죠.
어, 여기에 왜 와야, 어, 왜 왔냐고요?
네.
그건 말이죠.
네.
어, 어, 지, 어, 어, 산책하고 있습니다.
아, 산책하고 있습니까? 와, 이거를 영상에 다 담지 못하니까 너무 아까운데요. 맞죠? 음.
아까 아, 이게 추가 이렇게 흐, 차가 쌩 달려서 어, 어, 흔들리는 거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차가 달리니까 플래카드가 이렇게 흔들렸죠? 맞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걸어 보실까요? 아빠 찍어줄 거야? 알았어. 그, 쎄, 아, 이렇게 아빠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온천천. 네, 카페 거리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예뻐, 이리 와봐. <clears throat> 아빠 잘 찍어줄 수 있어? 어.
어.
자, 저는 김선홍 기자입니다.
음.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습니다. 뿅. <laughs> 다이소에서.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스크림 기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기자라고 합니다. <laughs> 날씨가 너무 좋네요. <laughs> 다들 아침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진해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긴 진해보다 훨씬 좋은 것 같고. 와, 이거 보세요. 그림도 있어요, 그림. 아, 이거 촬영해주니까 너무 좋다. 자, 이제 아빠가 찍어줄게. 아, 이상 온천천이었습니다. <laughs> 온천천, 온천천의 아이스크림 기자였습니다. 아. 우와.
좋다.
좋아?
어.
어. <laughs> 약간 쌀쌀하다 아침이라서 맞지?
좋기도 하고.
햇빛에 가면 따뜻해, 드나.
어. 아.
햇빛으로 가, 햇빛으로 가자, 햇빛.
그래, 가면 안 돼.
그들은 오늘 좀, 좀 춥다 맞지? 햇빛이 따뜻하다. 초등학교 형, 형들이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아, 여기다가.
왜?
음. 어, 저 반대쪽에는 뭔가 공사를 하고 있네. 공사를 하고 있네요. 하, 오늘 하늘이 너무 맑고 좋습니다. 오늘 거제도 가기 딱 좋은 날이네. 가서 오늘, 어?
촬영하는 거야? 촬영하는 거야?
어, 촬영하는 거야? 거제도 가서 도현아, 우리 그 트램폴린도 타고 하자.
어.
어, 벚꽃 봐. 벚꽃 만져보면 좋겠다. 벚꽃 만질 수 있는 데가 없나?
어. 잠깐! 이리 와봐.
어, 밑에 벚꽃이 떨어져 있다. 이게 벚나무야 되나, 벚나무.
이거
음, 벚나무. 색깔이 이런, 이런 거지.
부드러운데?
부드럽지?
응.
다음 주 되면 아마 이게 다 떨어질 거야.
Oh my god인데?
그때, 그때 오면 꽃, 꽃비가 내리거든. 그때 또 오자, 다음 주에.
어, 그래?
엄청 예뻐.
<laughs> 그 머리, 그 머리카, 그 머리에도 떨어져?
어. 그럼 머리도 떨어지지.
Oh my god인데? 아빠도 그렇죠?
아, 도현이 어릴 때도 왔었는데, 도현이가 아빠가 영상 안 찍어놔서 그런데 옛날에도 왔었어, 여기.
그러니까, 그런데 옛날 옛날에, <laughs> 내가 아기 때 또?
응. 여, 어, 여기는 엄청 우리가 자주 오는 곳이야. 왜냐면 저쪽에 도현이, 도현이 친구, 도현이 동생 사는 집이거든.
아,
이름 불러볼까? 하나, 둘, 셋. 이름 불러볼까? 정민이 불러볼까? 안 불러볼래? 저쪽에 살 건데, 저쪽에? 동생? 그렇지?
어,
어, 오늘 동생이랑 같이 놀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음.
내 동생은 두, 두 명이나 있습니다.
두 명 있지, 두 명이나 있죠.
그 남자, 여자가 있습니다.
남자, 여자가 있죠. 한 명은 누구죠?
네. 어, 정민이, 윤우.
정, 정민이 있고요. 연우가 있고요. 맞아요. 남자 동생이 있고 여자 동생이 딱 두 명 있죠.
네.
유튜브에 실명을 밝혀서 죄송합니다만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네.
그리고, 나 그리고, 그, 따로따로, 그, 그, 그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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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라도, 그, 따로따로, 그, 그, 삽니다.
따로따로 살죠. 다른 곳에 살죠.
네.
맞아. 우리 도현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동생 두 명이죠. 정민이랑 윤호, 윤호가 있는데.
한번 내려가 볼까요?
<clears throat> 한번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면 더 따뜻할 것 같아요. 햇빛이 많이 있어가지고. 뭐 다, 와, 이 예술이다.
진해를 갈 필요가 없다니까. 진해를 갈 필요가 없어. 여기가 제일 예쁘네. 삼락공원도 갈까 생각했는데, 아, 여기 정말 좋네요. 아까보다 좀 따뜻하지, 너나 여기 햇빛이 막.
어.
개나리 아니야, 저 개나리? 개나리, 어.
나는 어디, 어디, 어디?
자전거가 많이 지나다닌다. 나리, 나리, 개나리.
어, 저, 나, 어, 여기 이 자전거 길이야.
응, 맞아. 자전거 길이야. 자전거 길인데,
사람들이야, 여기는.
어, 아, 저기 예쁜 꽃을 조경하고 계신다. 조경이라 그래서 나 저렇게 하는 걸.
요경?
<clears throat> 음, 꽃을 예쁘게 심거나 가꾸는 걸 조경이라 그래.
어, 꽃이 왜 이렇게 많이 피었다.
봄이 와서 그래, 봄이. 이제 봄이 왔지요?
어, 꽃장식 하고 있네.
아, 꽃장식 하고 계시네. 구경하러 갈까? 도현아, 근데 너 아침 안 먹지 않았니? 아침 안 먹었지, 너? <laughs> 배 안 고파? 아까 요구르트 하나 먹었, 먹었나?
빵!
빵 먹었어? 아,
빵이랑 요구르트.
어,
어, 저거 봐봐.
자, 어. <clears throat> 아, 포트에 심어 놓은 거를 옮겨 심고 계시는 거구나. 옮겨 심고 계시는 거야. 여기는 온천천 동래, 부산 동래 온천천입니다. 엄청 예쁘다. 음, 강아지 봐라. 포메라니안 강아지. 여기 앉아볼까, 우리 도현이? 이쪽 앉으면 돼. 이거 앉아도 돼. 의자, 의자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일로 와봐. 앉아도 돼. 여기 앉으라고 있는 거야. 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도현아, 괜찮다. 일로 와봐. 빨리 와봐. <clears throat> 도현아, 너 멈췄니? 멈췄어? 일로 와. 응. 일로 와봐.
아,
안 갈 거야? <laughs> 멈췄니?
아, 아까 딸랑딸랑 했잖아.
아, 저기는 앉아도 되는 곳이야.
그런데 말이야, 아까 딸랑딸랑 했잖아.
아, 자전거 다시 타신 분들이 따랑따랑 했지, 맞지?
어, 그래가지고 안 돼.
그래가지고 안 돼. 알겠다. 앉기 싫으면 앉지 마라. 아빠 혼자 앉았다. 셀카봉을 하나 사야겠다, 도현아.
어.
셀카봉이 필요해.
셀카봉 하나 샀잖아.
샀는데 또 아빠 또 놔두고 온 것 같아, 저. 어디 갔나 모르겠어.
어, my god인데?
Oh my god인데.
<laughs>
Oh my god인데.
마.
어. 어, 강 보자. 강 물 색깔이 근데 왜 이러냐. 어, 물고기 우리 밥 주고 나왔는데, 도현아. 물이 오늘 맑진 않네.
근데 냄새는 안 난다. 그래도 온천천이 깨끗하진 않은데요. 네. 자, 온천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또 나와서 꽃빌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많이 봐주세요.
아빠 저기 좀 보세요.
네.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영상 많이 봐주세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
바이. 뭐 하고 있어?
아빠 또 추가 촬영하고 있어.
뭐?
어, 벚꽃 만개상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벚꽃이 진짜 많이 폈어요. 어, 아무래도 다음 주 되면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지금 오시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아, 벚꽃?
지금 태, 우리나라 태극기도 있습니다.
어, 맞습니다. 우리나라 태극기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봐. 도현아. 대한민국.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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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는 뭐지?
<laughs> 이 줄은 뭐지? 이거, 이러거는, 이거는 이렇게, 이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현수막 걸은, 거는 줄인데, 도현아?
음.
음, 벚꽃이 너무 좋고 산책하기 너무 좋네요. 아, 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 근처에 보시면 이렇게 카페도 많고, 카페 주차하고, 거기 뭐 식당에 주차하고 잠깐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은데, 불법 주차도 많이 하죠. 어쩔 수가 없는데, 사람이 많이 몰려요. <clears throat> 나중에 되면 사람 바글바글합니다, 여기 아주. 네. 온천천이 참 예쁜 것 같습니다. 네. 부산에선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하여튼 벚꽃 만개 상황이었습니다. 이상 아이스크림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뿌이. <laughs> 김도현 뿌이. 갑자기 뿌이 왜 하는 거야. 안타깝게도 이, 이 꽃은 조화로 밝혀졌습니다. <laughs> 아이스크림 특파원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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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이스크림 특파원 왜 그러세요? <laughs> 갑자기 또 왜 그러세요, 아이스크림 특파원? <laughs> 이러지 마세요. <laughs>
<laughs> 찍어, 사진 찍어.
음, 아빠는 우리 도현이가 제일 행복하길 바래. 도현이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음. 띠용! <laughs> 발사해야지, 발사. 어. 어이? <laughs> 오늘도 재밌게 보내자, 우리.
어.
음.